얘하고 얘의 x점의 교점의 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떤 그래프를 먼저 그릴 거냐면 절대값 x라는 이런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그리냐면은 x축과 y축을 다음과 같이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? 이런 형태의 그래프라고, 이런 형태. 이렇게 해서 이런, 잠깐만요. 이런 형태로 가는. 맞죠? y는 x라는 그래프 이렇게 그려진다고 했던 거 기억나고, 근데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? X축으로 1만큼 다 평행 이동한 겁니다. 이 그래프는, 그쵸? 그래서 이 그래프가 x축으로 1만큼, 이 그래프도 x축으로 이렇게 1만큼 평행 이동해서 요 점의 좌표가, 그러면은 요 점의 좌표가 얼마가 되냐면 1,0이 돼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야 돼? x값이 0일 때 x값에다 0 집어넣으면 역시나 0,1 돼야겠죠, 그쵸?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는데, 요 그래프는 그럼 얼마냐? Y는 어떤 그래프? 2분의 1x. 자, 0,0을 지나는 거고요. 요 그래프는 지금 0,0을 지나고 2분의 1, 기울기가 2분의 1이죠. 기울기가 2분의 1은 이런 형태가 그래프 그려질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지금 어떤 그래프? 요 점을 만나는 점, 요 점과 요 점, 두 개의 점의 교점의 좌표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, y는 x가 누구보다 클 때, 1보다 클 때 y는 x-1이고요. X가 1보다 작을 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그래프라고, 그렇죠? 그러면 요 점이라는 것은 어떤 거? 1보다 큰 때의 점이니까 얘하고 누구랑 2분의 1x가 만나는 점이 x의 좌표입니다, 지금. 그래서 얘가 넘어가면은 2분의 1x가 될 거고, 얘가 넘어가면은 1이 되니까요. X는 2라는 점, 요 점이 2라는 점의 좌표가 나올 거고요. 여기하고 만나는 점, 이거하고 누구하고 2분의 1x하고 만나는 점이 돼야 됩니다. 그쵸? 어떤 점은? 요 점은. 그래서 이제 양변에 다 2를 곱할까요? 이거는 그냥 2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x가 될 거고, 넘어가면은 3x가 2가 돼서 x는 3분의 2가 되겠네. 요 점이 얼마? 3분의 2가 되겠다. 그래서 두 개의 곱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.